네, 그렇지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서행하세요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어서 있어. 어서 오래 늦게 땡기요. 어? 문 다시.
차 막히던겨.
왜 벌써가 있는데?
그래. 이제 연말 돼가지고 다 내가 차도 막힐 듯.
경찰차가 뭐야?
오늘 경찰이 계신 뭐 차가, 아, 경찰이 저 건너편에 밥 먹더라. 밥 먹고 이제 이쑤시고 있대, 그 중국집에. 그 대놓고 밥 먹고만 가, 아저씨들이.
나는 그 맹지 껍데기를 한 번도 안 먹어봤다.
명태 껍데기 티가 맛있어, 그거.
응? 그게 그리 좋은가?
뭐 콜라겐 많고 맛있고 좋지 뭐. 우리 전에
뭐 신입병이 없다. 맹태 껍질을 전부 다 대물에서 파나.
명태 껍데기 그냥도 무쳐 먹는데.
안 질게 무쳐 먹으면 또.
무쳐 먹어도 후라이팬에 약간 이래 하면 그걸 질기진 않아.
어? 맹태 국 기르면 좋겠네.
국기를 먹는 게 아니라 이건 껍데기인데 뭐 껍데기 그거 뭐 국을 끼를 먹나대.
아, 그래. 이게 좋다는 게 맹태국도 끼르면 좋겠다.
맹태국 좋지.
응.
황태국이 원래 좋잖아요.
응.
간에.